그브도 좀 드락사르 괜찮지 않을까요? 괜찮지 않을까? 아니야. 첫 타디를 조금 더 해봤자 뭐해. 그브로 그브래. 그브로 첫 타디를 조금 더 세게 막아서 뭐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필요 없겠지.
몸 좀 사려.
그냥 그브는 그브스러운 게 제일 좋은 거지 뭘. 그런 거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드락사르가 이제 그 물리간 통력에 그 비례한 데미지가 아니라 레벨 데미지로 바뀌었어요. 레벨 데미지. 그리고 고정 데미지에서 물리 데미지로 바뀌고요. 가격 좀 싸지고 그 다음에 쿨감 10% 생기고 공격력 좀 떨어지고 약간 좀 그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.
골치 아프구만.
아, 나 좀 아쉬움이 뚝뚝 떨어지죠. 미안해요. 아, 나도 그러고 싶진 않은데 너무 아쉬움이 너무 뚝뚝 떨어져. 아, 내가 지금 너무 아쉬워하니까 또 보시는 분들도 막 이 사람 되게 뭐 저런 걸 아쉬워해,
장난칠 시간 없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막 이런 느낌 들 수 있는데, 네, 미션 건 사람이 조금 날 아쉽게 만들었어. 미션 건 사람이 나한테 13death를 선물했어. <laughs> 아, 자, 아무튼 예, 이렇게 좀 아쉬워하는 거 이제 그만하고, 예, 이제 게임이나 하도록 하죠.
살살 하라고 친구.
게임이나 좀 하면서, 예, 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평타 왜 안 쳤어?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그래. 리브님도 슬슬 부담스러운 수치가 되긴 했었어. 리브님도 슬슬 개수가 많이 부담스러운 수치가 되긴 했었지.
복수할 시간이
그런 거지.
가까이 보자.
다 겁나긴 해, 자식이. <clears throat> 아, 솔직히 주작 의혹 좀 있습니다. 주작 의혹이 좀 느껴지기는 해.
운이 좋은 것 같나?
<laughs> 리브님의 눈물이야. 아니야, 에어컨에 떨어지는 건 지금 나의 눈물이야.
하자는 소리냐?
뭐야, 왜 평타 쳐? 아, 오랜만이라 그런가? 그거 뭔가 좀 평타 치는 게 매끄럽지가 않네, 내가.
생각이 없어.
방금 내려와서 와드 박은 것 같기도 한데.
죽여버려. 좀 와주면 안 돼?
운이 좋은 것 같나? 덤벼봐. 제 시간은
아, 조금 멀긴 한데.
살살 싸우지.
그냥. 와, 저거 살았어. 대박.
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와, 저거 살았어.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저거 살았어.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 말도 안 되는 거 살아남아.
골치 아프구만.
뭐 아무튼 내 기억을 다 잡았네요. 노플, 노플. <clears throat> 아우렐리온 솔도 다 빠졌고. 예. 역시! 연승 미션 18개 다음 또 하는 건가요? 연승 깨졌어요. 방금 졌어요. 방금 져가지고 연승이 깨져가지고 이번에 또 다시 연승 쌓으면 되죠. <laughs> 이번에 다시 연승 쌓으면 되긴 하는데, 아, 우리 회장님 또 내일 출근해야 돼가지고 주무실 시간이야.
이 흘릴 시간도 없어.
예. <laughs> 다시 싸우면 되는데, 아,
하자는 소리냐?
어딜 구경 내려와, 자식이.
수할 시간.
어딜 구경 내려오냐고, 이 자식아! 연승 껴서 기분 안 좋다. 잘못 걸리지 마라. 난 출근 안 해도 돼. 아예 안 자도 돼, 나는. <laughs> 난 안 자도 돼. 난 안 자도 된단 말이야. 저는 안 자도 돼요. 아, 난 안 자도 돼. 그냥 안 자고 그냥 가면 돼요. 뭐 까짓 거 뭐 사람 뭐 안 잔다고 죽나?
움직이는 걸 쓸.
뭐 내일 혹시나 뭐 잠들어가 늦게 잠들어가 늦게 일어나면은 자네 왜 늦었나? 아, 죄송합니다. 미션이 걸렸었어요. 한 판만 더 이기면 1600개였는데 건 사람이 트롤을 하는 바람에 1600개를 받지 못해서 분노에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하면 다 이해해주는.
아자는 소리.
방금 그랩은 좀 많이 아쉽구나.
몸 좀 사려.
다 뒤져 그냥. <laughs> 다 죽어버려 그냥. <laughs> 다 죽어버려 그냥.
덤벼봐.
<laughs> 다 죽어버려 그냥 이 자식들. 분노가 눈앞을 가린다. <laughs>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이게 연습 미션에 실패한 매저씨의 분노입니다. 연습 미션에 실패해서 너무나 난 지금 분노해 있어. 레드를 기다려주는 여유.
흘릴 시간 없.
가자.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아, 이거 한 방에 커트는 안 되긴 하는데. 리신 5렙이지 4렙이지. 아직 먹고 있을 것 같은데?
살살 하라고.
리신 어디 갔지? 빅토리도 안 먹고 어디 갔어? 아웃을 안 내려와? 내려왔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좀 빠른데? 잡아. 아까비. 쉴드 빠졌고. <clears throat> 네, 교수님 안녕하세요.
정신 차려.
굉장히 화가 나네요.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플래시는 안 빠졌어요. 이거 빅토르가 조금만 늦게 쳤으면은 내가 지금 아웃을 내려가는 컷하고 있었으니까 아웃을 깔끔하게 잘라버리면서 했을 텐데 약간 멀었어가지고 내가 바로 봐줄 수가 없었어.
좀
블루 제가 먹을게요. 아, 그냥 죽어.
그 시간 없어.
어딜 감히.
처치했습니다. 적을
어딜 감히 짜스들이. <laughs> 어딜 감히 임마. 너 지금 내 템은 보고 다니냐? 내 템은 보고 다니냐 이 녀석들아.
살살 하라고
<laughs> 당연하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남아있을 것 같은데 없네.
좋은 것 같나?
야, 그냥 한 번 더 하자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화나니까 한 번 더 하자.
적 더블
클라블이 남아있을 줄 알고 그냥 끝까지 하려고 했는데 클라블이 그렇네요. 부숴버릴 거야. 야, 다 먹어버려.
걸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
야, 자식이 살고 싶었어?
마자는 소리.
미안해, 플래시 남겨놨어. 미안하다. <laughs> 포악해졌다고요? 아니에요. 포악해진 거 아니야.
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포악해진 거 아니에요. 약간 화나 있기는 해. 노플. <clears throat>
몸 좀 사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요? 나 근데 이거 교육방송이 아닌데 지금. 그냥 분노 방송인데. <laughs> 지금 나 분노 게임하고 있는데. 분노 게임하고 있는데 올려달라고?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미션에 실패해서 약간 분노하고 있는 방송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, 별 볼일 없다. 근데 좀 아쉽다 이건. 리신 들어와 있던 거 봤잖아. 그게 좀 아쉽네요.
쌀 잘못 건 거야.
여기까지 먹고. <laughs> 분노하고 있습니다.
살살 하라고 치니.
리븐 부술까? 내가 왜 이렇게 리븐을 때리고 싶나 했더니만, 아, 리븐이었구나.
물고기
아, 어쩐지. 아, 리븐을 막 부시고 싶더라고 막. 아, 리븐이었어. 그래서였어. 어쩐지 자꾸 리븐을 부시고 싶더라.
덤벼봐.
그래. <laughs> 그래! 그거였어. 어쩐지 막 박살내고 싶더라.
운이 좋은 것 같나?
어쩐지 이렇게 막 부숴버리고 싶더라고 막. 아, 그래서였구나. 아, 그래서였어?
복수할 시간이군.
그래서였어. 박살내버리겠어. 여기 리신 내려간다.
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다 산 것 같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블도 먹었고, 예, 이 게임 박살낼 거기 때문에 용우 사는 거예요. 원래는 불클 사는 게 제일 좋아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광전사 사요.
뭐 하자는 소리냐?
네, 원래는 광전사보다 닌탑 사는 게 더 나아요. 혹은 헤르메스. 하지만 예, 그냥 광전사 살게요. 저는 지금 분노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상당히 분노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. 아, 드락사르 그냥 한번 사볼까? 재미로.
장난칠 시간 없어.
쟤 노탱이잖아. 아, 근데 불클 좀 이속 증가 효과 그 탐망 그게 워낙에 좋긴 한데.
복수할 시간이군.
아깝네. 공이사성 리신 잡았는데.
비틀 시간도 없어.
전설
공이사성 그 리신 한 번에 잡았는데 좀 아깝네요.
좀 사려.
들어와 그냥. 찬찬히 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찬찬히 와, 찬찬히. 다 들어와 그냥.
전설
어딜 감히 찬찬히 다 들어와. <laughs> 다 부숴버릴 거야.
장난칠 시간 없어.
다 부숴버릴 테다. <laughs> 흔적도 남기지 않을 테다. <laughs> 흔적도 남기지 않을 테다.
덤벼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방금 거 평타 캔슬 나가지고, 아이, 승질나네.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방금 거 평타 캔슬 나가지고 풀 썼네. 승질나네요.
아까운 골목이
올라가줄게. 다 부숴버려. 아, 리븐, 아씨. 아, 리븐 죽여버릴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리븐 부숴버릴 거야. 리븐, 리신, 리자 들어가는 놈들 다 부숴버릴 거야.
라고 친구.
리븐, 리신, 리자 들어가는 놈들 다 부숴버릴 거야.
여자는 소리지.
일로와. 죽여볼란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골치 아프구만.
아우렐리온솔! 아우렐리온솔! 아우솔도 부숴버리겠어. <laughs> 다 부숴버리겠다.
좀 사려.
잘 모르겠는데 뭔가 물리관통이 땡겨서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 아이템 효율 진짜 안 나와요. 그냥 어차피 양악하고 <laughs> 양악? 아무튼 그냥 끝난 게임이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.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끝난 게임이니까.
복수할 시간이지.
아, 빨리 하나만 와. 죽여볼란게.
장난칠 시간 없어.
아우렐리온솔!
한번 걸어볼까?
아우렐리온솔! 점멸 안 썼지? 몰라.
덤벼봐.
썼다. <laughs> 아우렐리온솔. 부숴버릴 거야. 개자식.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리자 들어가는 놈은 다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리자 들어가는 놈 다 죽여버릴 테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전설의 학살 중입니다.
리븐 리븐 <laughs> 리븐 다 죽여버릴 거야. 용서하지 않아.
살살 하라고 친구.
아우렐리온솔 하나입 더 먹고 싶냐? 빨리 튀어나와. 야, 빨리 나와. 10초 준다. 나와! 한 웨이브 더 먹고 싶지? 빨리 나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젠장. 안 먹고 싶나봐.
골치 아프구만.
안 먹고 싶나봐. 안 먹고 싶다는데 뭐 어떡해. 내가 먹어야지.
덤벼봐.
자야 미안. 화풀이야.
마자는 소리냐?
그냥 죽어. <laughs> 자야 미안. 그냥 화풀이야. 그냥 죽어. 그냥 죽어 그냥. 여러분, 나 물리관통력 지금 70인데? 좀 전에 왜 78이었지? 아, 버그구나. <clears throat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리신의 책임이냐고요?
장난칠 시간 없어.
야, 오늘 한가하면 나 좀 만나지. <laughs> 오늘 한가하면 나 좀 만나지. 다 부숴버릴 테다. 더러운 다이아 오자식들.
살살 하라고 친구.
다 부숴버릴 거야. 리브나 어딨냐? 리신아! 리신아! 리브나! 리신아! 리브나! 빨리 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다 죽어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분노 게임을 해서 죄송합니다. 여러분, up 버튼, 즐겨찾기, 구독하기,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한 번씩 부탁드려요. 그브 여전히 쓸만하죠. 예, 그브 여전히 쓸만해요. 이렇게 여전히 쓸만하지. 괜찮은 픽이에요. 주도권 잡았을 때 게임하기도 좋고 해서 괜찮은 픽이야. 킬뎃 보고 싶다고요? 16kill 0death 5어시.
16kill 0death 50. 딜그래프 한번 보여드릴까요? <clears throat> 뚫었죠. <laughs> 뚫었죠. 뚫을 수밖에 없었죠.